박소란 시집 한 사람의 닫힌 문 빛의 주인 박소란. 문틈으로 새어나온 빛 한 줄기 가느다란 복도를 지나다 보았다. 문 앞에 멈춰 잠시 빛의 연한 몸뚱이를 쓸어보았다. 아주 어리고 아주 순한 빛이었다. 빛의 주인을 나는 알지 못한다. 한동안 곁을 어슬렁거리던 빛은 꼬리를 흔들며 다가와 마른 손등을 핥는가 싶더니 어느새 나를 피해 멀찍이 달아났다. 어두운 복도를 종종종 걸어서 찬 허공을 사뿐사뿐 날아서 빛 쪽으로 빛 쪽으로. 빛은 서서히 멀어져 갔다. 그 모습을 잠자코 지켜보았다. 빛은 돌아보지 않았다. 곧 문이 열릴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얼굴이 나를 불러세워 빛의 행방을 추궁할 것이다.